말을 하는 호랑이, 산신령의 저주. 산속엔 절대 마주쳐선 안 되는 짐승이 하나 있다. 그것은 호랑이다. 하지만 단순한 맹수가 아니다. 말을 하는 호랑이다. 옛날 한 나그네가 산을 넘다가 호랑이와 마주쳤다고 한다. 겁에 질린 그는 도망치려 했지만 그때 호랑이가 입을 열었다.
가지 마라. 네 이름을 알고 있다.
순간 나그네는 얼어붙었고 호랑이는 덧붙였다.
넌 돌아가지 못한다.
나그네는 삼 일 뒤 산 아래 절벽에서 시체로 발견되었다. 특이한 점은 그의 얼굴엔 공포에 질린 웃음이 남아 있었다는 것이다. 마을 사람들은 그 호랑이가 산신의 저주를 받은 영혼이며 말을 거는 순간 이미 운명이 정해진다고 믿는다. 그날 이후 그 산을 지나는 사람들은 절대 말을 하지 않고 심지어 입을 틀어막은 채 걷는다고 한다. 말을 하는 호랑이와 마주친다면 그건 신이 마지막으로 던지는 질문일지도 모른다.